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바를정 부산분사무소 대표 변호사 강병철입니다. 아, 네. 이번, 이번 달에도 어, 회생계획 인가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 회사는 이제 가구 이제 제작 그 판매 회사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이제 삼월에 신청을 해서 십이월에 인가 결정을 받았습니다. 즉, 이 회사는 이제 회생 계획안대로 변제만 하면 됩니다. 근데 총 이제 삼월에서 십이월이었으니까 약 구 개월이 걸렸네요. 아, 이 회생계획 인가라는 거는요, 이제 채권자 조사 과정을 거쳐서 이제 확정된 채권을 가지고 확정된 채권에 대한 채권자들, 즉 이제 관계인들에게 이제 동의를 받아야 하는데, 그 요건은 이제 회생담보권, 그러니까 즉 의결권 총액의 사분의 삼 이상 동의가 있어야 되고요. 회생 채권자 어, 의결권 총액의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근데 이제 위 동의를 이제 받았던 거죠. 근데 여기에 이제 회사의 대표님, 그리고 이제 씨알오님, 그리고 저희들하고 잘 협업을 해서 결국 동의를 받아냈습니다. 아, 이, 이 이제 그 이 케이스에서는 좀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게 제일 이제 큰 어려움은 뭐였냐면, 어, 신청서 작성하는 데 이제 어려움이 많았죠. 즉 뭐냐면, 어, 이 회사에 이제 그 이게 회생에 들어갈 정도면 이제 회사가 어렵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대부분은 이제 회계 직원이 계시는데, 이 여기 회사는 이제 좀 작은 회사다 보니까 회계 직원분이 이제 퇴사를 하시고 안 계셨죠. 그래서 이제 부득이 이제 대표님이 직접 이제 하셔야 되는데, 어, 그, 그 대표님이 이제 신청서에 필요한 자료, 그 다음에 작, 그 초안에 대한 작성, 이런 것들을 하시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 어, 여기 계신 우리 법인에 계신 이제 실장님하고 과장님도 이제 많이 이제 도와드렸는데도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엄청 고생했고, 이제 대표님 사정도 이해가 되죠. 왜냐하면 대표님도 원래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중소기업이나 이제 여-, 이제 좀 영세한 기업들은 대표님이 대부분 영업 활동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 영업 활동을 더 하셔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회계 업무까지 이제 또는 이제 회생 업무까지 하시다 보니까 너무 히-, 힘들었던 거죠. 근데 이제 어, 그 과정에서도 이제 물론 이제 회생에 들어가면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금융부채도 안 갚고 기존의 상거래 채무도 안 갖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비용적인 측면에서 많이 이제 도움이 되셨던 겁니다. 그런데 이번 케이스에서는 이제 회생에 들어간 이후에 오히려 신규 매출이 잘 일어나 가지고 결국 이제 회생계획 인가가 났던 겁니다. 그 물론 이제 또 그 사이사이에도 조사기간 연장이라는 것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좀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근데 아무튼 뭐 잘 돼서 저희들도 막 아주 기쁩니다. 아, 예. 저기, 이, 이 회생계획안에 따르면요. 동의받은 회생계획안에 따르면 회생담보권은 이제 십억 정도이고요. 어, 회생담보권 십억에서 이제 원금이 있고 개시전 이자가 있지 않습니까? 원금과 개시전 이자는 이제 일 차 연도에 갚고, 이제 개시 후 이자는 이제 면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회생 채권 중 이제 상거래 채권은 이제 원금 및 개시전 이자는 삼십 퍼센트만 현금 면제하면 되고요. 그것도 이제 삼십 퍼센트 변제를 또 십 년간 분할 상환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조세 채권이 있는데, 조세 채권은 이제 가산세 포함해서 백 퍼센트 일 차 연도에 이제 현금 면제. 그래서 지금 회생 채권 중에 이제 회생 채권은 한 십일억이 있는데, 십일억 중에 이제 칠십 퍼센트는 이제 면제가 되고, 그래서 칠억, 팔억 정도가 이제 탕감이 된 것이죠. 그 약간 이례적이긴 한데 아주 잘 된 케이스입니다. 요즘 이제 경기가 많이 안 좋습니다. 회사가 많이 어렵죠. 그 어려운 상황에서 저희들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